안아줘요! Hallo 여러분, haBBier입니다. 저는 지금 BMW Park에 가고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고 사실 바이에른 뮌헨 하면 사람들이 축구팀만 알잖아요. 근데 바이에른 뮌헨에도 농구팀이 있다는 거. 그래가지고 오늘 뷔르츠부르크랑 농구 경기가 있어가지고 그 경기를 보려고 지금 BMW Park에 가고 있습니다. 저는 축구도 좋아하지만 농구도 좋아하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 농구팀은 어떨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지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축구팀은 정말 잘하는데 농구팀은 축구팀만큼 잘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의 티켓입니다. 여기도 역시 복작복작하네요. 역시 준비한 티켓을 통과. 오늘의 구역에 왔습니다. 오늘 제 자리는 지 오.
Der Würzburger Sascha Pilkowski.
오늘의 자리입니다. 완전 완전. 시작합니다. 오. 좌석에 이런 종이가 이렇게 널브러져 있길래 뭔가 싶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박수 치는 거예요. 박수 치는 거. 이렇게. 디펜스 안 되죠? 어림도 없죠? 이바카. 와! 와! 원정팬 턱인가봐요, 저기가.
보셨다시피 경기장 규모 자체는 크진 않은데 어, 뭐 있을 건 다 있고, 아 그리고 NBA 잘 보시는 분들은 보셨다시피 서지 이바카가 이번 시즌에 바이에른 뮌헨 농구팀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일단 떡대 자체가 다른 선수들보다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실력도 어, 몸싸움 자체가 좀 다르네요. 아무튼 저는 지금 경기 시작하고 지금 사람 좀 빠졌을 때 맥주를 사러 가려고 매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파네요. 저는 맥주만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장이나 농구장이나 맥주는 못 참지. 짠. 아, 여기 역시 바이에른 뮌헨 축구팀처럼 스폰서가 파울라너여가지고 파울라너 맥주밖에 안 파네요. 잠깐만, 어, 선수들이랑 사진 같이 찍는 것 같은데 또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치지. 경기가 지금 진행 중이긴 하다만 어, 사진은 못 참지. 이바카, 데빈 부커가 여기서 에이스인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그리고 이 선수도 되게 유명한 것 같고. 누구를 해야 될까? 몰라. 랜덤. Bad Bunny, Get it. 어딜 봐야 돼? 오케이, Good. 아무튼 딴짓 그만하고 다시 경기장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아줘요! 어허! 나도 줘요, 나도! 아, 까비. 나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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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Basketball! Alle gemeinsam.
가자, 좀 가자. 예. 요. 우! 애기들 잘한다. 안녕. 어우, 잘해. 와. 어우. 와. 와.
Und ihr seht es.
아니 근데 이거 오징어 게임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신문 읽기로 바뀌어버렸네. 이거 완전 무궁화 꽃이 피었음이잖아요.
Es tut mir leid, du hast nachgewackelt. Nächstes Mal. Dicken Applaus für dich, genau.
아저씨 냉정하네. 냉- 안 봐줘요, 안 봐줘.
So. Du bist leider raus. Tut mir leid, Theresa, aber das muss macht aber gar nichts.
너도 나가. 어, 쿨한데?
Ich verstehe zwar so viel drin, aber du liegst ja eigentlich.
이거 이기면 다음 경기 티켓 준대요.
Oh, nicht schlecht.
저의 선견지명 보이시나요? 네, 줄 서서 있는 거 보이죠? 아까 찍길 잘했어요. 지금 삼 쿼터 거의 지나가는데 이게 확실히 엔비에이에 비해서는 점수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재밌네요. 되게 가까이서 보니까 박진감도 넘치고 good. 와! 와! And one 가나요? And one! 예! 예! 이건 좀 엥? 이건 좀 지금 자기들이 불 끌 테니까 핸드폰 불 켜달래요. 본부대로 합시오.
Und dann machen wir mit dem
반딧불 반딧불 매니!
Auf geht's zum letzten Viertel. Für unsere vierzehn, Serge Ibaka.
이게 뭐 안 감독님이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고 하셨지만 지금 기세로 봤을 때 뮌헨이 질 확률은 너무 적다고 보고요. 지금 경기 사 분 남았는데 이거 보증금도 받아야 되고 해가지고 먼저 길을 나서보도록 하겠습니다.
Und es geht hier noch viel, viel.
농구 경기 보면서 느낀 건데 뭔가 바이에른 뮌헨 축구팀 팬들과는 다르게 바이에른 뮌헨 농구팀 팬들은 조금 부끄러움이 많다고 할까나? 이게 어 막 응원하고 소리 지르면서 막 그런 거를 되게 좀 쑥스러워하는 느낌? 서포터즈석에 있는 사람들 빼고는 다 조용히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뭐 박수 정도만 치고, 아무튼 뭐 저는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laughs> 재밌게 응원도 하고 왔지만 제가 막 아까 이바카 막 혼자 외쳤을 때 막 사람들이 어 제발 막 이런 느낌으로 쳐다봐가지고 뭐지? 저도 여기 딱 한 번밖에 안 와봐가지고 근데 뭐 알바는 아니죠. 아무튼 재밌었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차오.